Was that real? This can't be real.
아이고!
저렴한 거 말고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사드세요.
아이고, 나라님께서 이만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이만 개 선물 고마워요. 건강에 좋은 음식 본죽이지. 그나마 제일 죽 중에, 죽 중에서 건강한 건 본죽이지. 그 다음에 아까 하던 거 할 거예요. 아까 하던 거. 내일은 그러면은 그 뭐지? 나라님 카페 가입하셨어요? 네이버 카페? 아, 문을 왜 열어? 문 다시 닫아. 죽 먹고 인증샷 올릴게요. 이망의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어, 나라님은 또 친절하신 게 트위치로 후원해 주시니까. 또리가, 또리가 제이슨이거든? 나는 제이슨 한 번도 안 됐는데 또리는 제이슨이 한 판 해가지고 바로 됐네. 정말 너무 억울하거든요? 너무 억울합니다, 저. 그래서 저는 제이슨을 죽여볼까 해요. Hello? Anybody there? 워키토키 테스트, hello? 내가 가질 수 없다면 죽여버리겠어. Hello? Anybody there? 야, 퓨즈 버려. 퓨즈 따위. 뭐 있나? 뭐 있냐 여기?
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 꼬시지 애들을? 애들 대답을 안 해. Hello? We together kill Jason. Do you understand? 아, 제이슨 집 섬이다. 한 명 죽었고. 아, 못 죽일 것 같은데요? 애들이 의사소통이 안 돼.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 일 대일 상담해야겠다. 일 대일 상담. 찾아가는 서비스. 오, 이거 깜짝이야. 왜 나야? 왜 나, 왜 나야? 왜? 왜 나야? 왜 나야? 왜? 차 고쳐! 쟤 차 고친다! 쟤 배터리 고친다! 배터리 고친다! 와, 씨. 큰일 날 뻔했다. 와. 여러분, 열려있어.
가지님,
네. 저 여기 없는데요.
이리 와요.
저 없는데요.
이리 와요.
누구, 누구시죠?
이리 와요.
누구신지. 저 가지가 아니에요. 나뭇가지, 나뭇가지, 저 나뭇가지예요. 당신이 아는 가지 그 아가 그 가지 아니야. 난 저 사람이랑 상담하려고 온 거 아닌데. 아씨, 인생 망했네. 아! 됐다. 차 고쳤냐? 야, 이래가지고 무슨 제이슨을 죽여 지금.
아, 또 shift 온다. 또 온다. 아! 아! 저, 저 싸가지 아니에요. 저 나뭇가지예요. 나뭇가지! 사람 잘못 보셨어요. 아씨, 큰일 났다. 앞으로 온다. 문 닫아버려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갔다, 갔다, 갔다. 차로 갔다. 아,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정말 억울하거든요?
Copy, I'm in route therapy. ten four ninety-seven.
얘들아, 이거 좀 고쳐봐, 이거 좀. 아, 기름 좀 넣어봐. 아씨. 아씨. 개무섭네. 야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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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나한테 왜 이래? 어, 나만 쫓는 거 같은데? 아니겠지? 기분 탓이겠지? 아닐 거야. 그런 거 아니겠지?
아, 나한테 왜 이러지? 갔나? 갔나? 아씨. 다시 숨어, 다시 숨어. 숨어, 숨어, 숨어. 안 오겠지? 기름, 기름, 집중, 집중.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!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!
이리 와요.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!
저 다 들었어요.
와! 문 닫아버려! 오, 오, 슈퍼 세이브. 오씨, 어, 무서워. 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살 수 있어. 살 수 있다. 반대편이잖아. 가자.
됐다. 살았다. 아, 살았다, 살았다. 아, 또리씨. 우리 짱또리씨. 저한테 왜 그러신 거죠? 이번 판 너무 힘들었거든요, 저. 나 잡았어. 죽였어. 바로 앞에 죽였어.
Oh my God. What happened?
달려!
아, 진짜 한 명만 나.
잡혔어. <laughs> 죽었어. 아, 야, 또리를 놀릴 수도 없고 어떡하지? 쟤를, 쟤를, 쟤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쟤를 어떻게 죽이지? 나는 살고 저 남자애, 남자애를 어떻게 죽이지? 기, 길막할까? 아이, 길막. 어, 잡혔다, 잡혔다, 잡혔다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칼찌, 칼찌. 왜 한 명 더 있는데? 나간다, 그냥 나간다. 쫄았거든요, 쟤. 한 명 더 있거든요, 여기? 톰이네.
아! 아! No! 토미, no! 안타까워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
에스지.
와! 야! 아.
아싸.
아싸! 아싸!
아싸!
Mommy is proud of you, Jason. But it's time to come home now.